저 사람 진짜 기분 좋아 보이는데? 가끔씩 타게 해줘야겠다.
그걸 내가 룰렛으로 하죠.
와.
형 플러트 하는 거 아니에요? 오빠 달려라는데요? 약간 제범 달려, 오빠 달려.
야야야야야, 마 들어봐. 저런 여자친구 있지?
네.
마세라티 기블리 사줄 수 있다. 21만 킬로로. 흰색 3.0 디젤.
아, 신차가 아니고 몇만 킬로다, 몇십만 킬로래요?
21만 킬로. 아니면 C클래스 C20 디젤 16년식 흰색으로다가 12만 킬로.
왜 다 몇십만 킬로가 넘죠?
닥쳐 이 새끼야. 아니, 러블리 누나.